경남에 거주 중인 팔십오 년생 성실하게 미래 준비하는 가업승계 미혼 남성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팔십오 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부산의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가업승계 중이고요. 연봉은 칠천만 원, 일남 일녀 중 둘째, 키는 백칠십사 센티미터, 종교는 없습니다.
네, 경남 지역의 탄탄하고 유망한 중견기업을 승계할 준비를 하고 있는 남성입니다. 대학 졸업 후에 다른 회사를 다니며 경험을 쌓았고요. 부모, 부모님 회사에서 본격적으로 일을 하신 지는 한 오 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자수성가하신 부모님 슬하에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고 처음에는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했지만 성실한 부모님이 열심히 일하셔서요. 일군 멋진 회사에 다니고 있다는 게 자랑스럽다고 합니다. 그 회사를 잘 물려받아 아버지처럼 본인도 자녀도 유복하게 사랑받으며 자라게 해주고 싶다고 하네요. 그 꿈을 벌써 반은 이뤘고 남은 반을 함께 채워나갈 배우자만 있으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이분 대인관계도 좋고요. 사회성, 사교성도 있고 어른들께도 참 잘하는 분이라고 합니다. 결혼 후에 장인 장모님께도 정말 잘하실 것 같습니다. 근면 성실하고 미래의 삶을 위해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하는 이 남성분을 꼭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부모님이 평생 일구신 회사를 승계하기 위해서 지금 경영 수업을 받고 계신 분인데요. 자수성가신 이렇게 부모님을 보고 자라서 그런지 성실하고 또 책임감이 강하시다고 합니다.
음. 네, 부모님에게서 잘 배우고 그래서 뭐 부모님을 존경한다 이런 분들 보면 정말 집안이 굉장히 좀 화목하다 이런 느낌이 들고 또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은 기본적으로 어른들에게 좀 예의 바르고 어른을 공경하는 이런 심성이 있더라고요.
음. 네.
이분도 그래서 사람 좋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듣는다고 하고요. 이제 본인 스스로도 나중에 이제 부모님뿐만이 아니라 네, 장모님, 장인 어른에게도 든든한 사위가 될 만한 그런 분입니다.
음. 네, 그리고 워낙 기반이 잘 잡힌 회사여서요. 굉장히 유망하기도 하고 안정적이다라고 해요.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성실하고 열정적인 이 남성분이 또 승계를 받게 되면은 훨씬 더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렇다면 이런 분이 원하는 여성분은 어떤 분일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긴 생머리에 피부가 하얀 분, 대화가 잘 통하는 분, 창원, 대구, 부산 근처에 거주하는 분입니다.
음.
네, 긴 생머리의 그녀를 원하시네요.
<laughs> 네.
네. <laughs> 회사를 운영하시기 때문에 지역 이동은 힘드신 편이고요. 경상권 여성이나 이주 가능한 여성과 만남이 가능합니다.
네, 이분이 아까 한 얘기가 기억에 남는데 본인이 아버님이 일-, 잘 일구신 회사를 이어받아서 또 이제 본인 어떻게 보면 잘 자랐잖아요.
음.
아버님의 덕분으로, 그쵸?
음.
본인도 어, 자신의 자녀를 그렇게 이제 키우고 싶다고 하고요. 정말 좋은 남편, 좋은 아빠가 되고 싶다고 하는 분입니다. 결혼 준비 잘 되어 있는 이 남성과의 만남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담당자가 오수연 매니저입니다. 오수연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